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조농부입니다. 오늘은 저의 소중한 반려닭들과 함께하는 잠깐의 일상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아이들은 단순한 동물이 아닌 저에게는 따뜻한 위로와 기쁨을 주는 가족 같은 존재인데요. 조용하고 평온한 이 공간에서 닭들과 함께 보내는 하루 함께 보실까요? 영상을 자주 시청해 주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아침이 되면 닭장문을 활짝 열어놓습니다. 아이들이 신선한 공기와 함께 아침 산책을 즐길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에게도 아침의 첫 공기는 정말 특별한 것 같아요. 부드러운 바람을 느끼며 아직 이슬이 남아있는 풀밭 위를 조심스럽게 걷는 모습이 참 매일같이 사랑스럽습니다. 아침에는 먹이 활동이 정말 많이 하는 편이에요. 밤새 배가 많이 고팠는지 얼마나 먹이를 찾는지 모른답니다. 또 얼마나 많이 먹는지도 모른답니다. 저도 매일같이 아침밥을 챙겨주고는 있지만 먹고 또 먹고 먹고 또 먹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배가 좀 부르다 싶으면 각자의 휴식 타임을 갖습니다. 어떤 아이는 모래 목욕을 하는 아이도 있고, 어떤 아이는 여유롭게 산책하는 아이들도 있고요. 또 어떤 아이는 데이트하면서 오붓한 시간을 갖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저는 무농약으로 농사를 짓기 때문에 땅속에 굼벵이가 나올 때가 많이 있어요.
뭉치!
그럴 때마다 애들을 불러서 먹이는데 저 멀리 있는 자기 이름을 부르는 소리를 들으면 쏜살같이 자기 이름을 부르는 걸 어찌 알았는지 당당히 뛰어오는 모습을 보면 정말 정말 재미있고 행복합니다.
뭉치! 뭉치 이리 와.
또 어떤 아이들은 무리를 지어서 산책을 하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따스한 햇살 아래서 유유히 두리번 두리번 거리면서 산책을 하는데 참 이런 모습도 저에게는 소소한 행복입니다. 그러면서 만지기도 하고 쓰담해주기도 하고 있고요. 닭들은 벼슬과 귀를 만져주면 정말 많이 좋아합니다. 편안한지 스스스 눈을 감으며 편안히 하는 것 같습니다. 닭들은 벼슬과 귀를 만져주면 정말 많이 좋아합니다. 편안한지 스스슥 눈까지 감으면서 가끔 졸기도 하고요.
또 어떤 아이는 모래 목욕을 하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단순히 땅만 비비는 것이 아니라 털의 건강관리, 병충해 관리를 스스로 하는 건데 얼마나 깨끗한 동물인지 모른답니다. 그리고 모래 목욕을 하면서 스스로 스트레스를 푸는데 편안한 곳이 아니면 절대 목욕을 하지 않습니다. 안전하다고 생각되는 곳에서만 하기 때문에 모래 목욕을 하는 모습을 보면 저도 입가에 미소가 저절로 생겨납니다. 저도 이번에 영상을 찍으면서 재미있는 사실을 알게 되었는데 데이트하는 녀석들도 있었습니다. 저도 못하는 데이트를 닭들이 하다니 정말 부럽더라고요. 아빠보다 더 낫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암탉이 옆에서 모래 목욕을 하는 동안 수탉은 그 옆에서 지켜주는 모습입니다. 엄청 듬직하지 않나요? 그러면서 수컷 자신도 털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장면을 멍하니 쳐다보는데 서로 아주 깨가 정말 많이 쏟아집니다. 알콩달콩 하면서요. 이러다가 질투가 났는지 다른 암컷이 와서 방해를 하는 모습을 보고 정말 빵 터졌습니다. 저희 농장에는 하루하루 소소한 이벤트가 매일 발생하고 있어서 너무나 재미있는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잠깐이지만 닭들의 소소한 일상을 보여드렸어요. 모두 행복하시고 즐거운 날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